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에서 이루어진 바울의 선교 사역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세 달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강론했습니다. 이때의 반응이 양극단으로 갈립니다. 그가 전하는 복음을 기쁨으로 널리 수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그것을 완강히 거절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성경은 거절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굳은 마음이다, 이렇게 일갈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불순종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이 복음을 비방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이 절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듯이, 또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 절에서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듯이, 모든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을 마음으로 수용할 만한 그러한 옥토밭과 같은 마음밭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마음의 장벽이 있는 사람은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타까운 영혼들이 이 마음의 장벽으로 인하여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바로 이 경우입니다. 그 장벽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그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자기중심성입니다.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자, 아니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또 여러 가지 세상적인 사상의 이 편견에 사로잡힌 경우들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치에 맞게 전해질지라도 죄의 본성에 경고, 경종을 울리는 이 복음이 전하여질지라도 그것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옥두밭과 같이 수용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만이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할 수 없이 회당에서 반대하는 유대인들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복음을 따르는 제자들을 따로 세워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날마다 날마다 강론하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교회에서 날마다 모이는 인상을 주고 또 신학교를 열어서 날마다 복음을 강론하는 이러한 인상을 받습니다. 이렇게 삼 년 동안이나 이 년 동안이나 이 강론이 계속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 강론이 얼마나 성황을 이루었는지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큰 신 아데미 여신이여, 이렇게 아데미 신이여. 어, 항구 도시에서 대표적인 우상 숭배가 만연하던 그런 종교적인 수도와 같은 그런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아시아 전역에 큰 영향을 끼치는 도시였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수도권과 같은 그러한 위상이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소아시아 전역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표적이 늘 뒤따랐듯이 바울의 전도에도 놀라운 표적이 따릅니다. 복음서들이 이적에 대해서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을 우리가 그 들어서 거론할 수 있는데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 기적을 이적이라고 말하고 끝나지만은 요한복음에 와서는 이 이적을 표적이라고 특별하게 달리 표현합니다. 이적과 표적이 다른 점은 어떤 점에서입니까? 이적은 그저 기적이지만 표적은 이 기적의 의미가 메시아를 나타낸다느니 아니면 참된 제자, 제자됨을 나타낸다든지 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에게 분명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 징표로서 이 이적이 일어날 때에 이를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놀랍게도 바울에게 희한한 능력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는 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징표로서 이러한 기적들이 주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들에게 얹으면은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는 일이 나타날 정도였습니다. 참으로 사도행전 중에서도 놀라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참 흥미롭다고 해야 될까요? 참 이상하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 또 이러한 사역을 모방하는 불순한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리가 역사하는 주변에는 불순한 사람들도 수반되기 마련입니다. 그들은 본질은 도외시합니다. 그 대신 그 진리가 나타내는 부수적인 것들에 마음을 둡니다. 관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추구하는 바는 진리 자체가 아니라 무슨 인기나 무슨 금전적인 이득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교회 역사상 이러한 사람들은 늘 복음 진리의 언저리에서 나타났었습니다. 참 불순한 마음이 동기가 되는 경우들입니다.
진리는 순수하게 진리 그 자체로서 추구해야 마땅한 것이지, 그를 통해서 금전적 이득을 도모하려는 것은 반드시 그릇되기 마련입니다. 자, 이 불순한 사람들은 마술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어떤 유대인들이었다, 이렇게 기록해 주죠. 그들이 시험 삼아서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이렇게 흉내를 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처구니 없는 구체적인 사건 하나를 전해줍니다. 어떤 유대인의, 유대인 제사장 중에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들도 이러한 흉내내는 행위를 자행했었습니다. 참 한두 사람도 아니고 그것도 제사장의 아들 일곱이 모두가 다 이런 그릇된 일을 자행했다고 하니 참으로 어처구니 없기도 하고 안타깝게 느껴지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악귀를 쫓아내고자 했을 때에 참 부끄러운 일이 여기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현장에서 악귀를 축귀하고자 했을 때에 악귀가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그러면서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서 눌러서 이겼습니다. 악귀 들린 사람은 그 힘이 대단히 완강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일곱 사람이 악귀 들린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친 몸으로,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줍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참 인상 깊은 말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그래서 영적인 세계에서는 거짓이 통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찌 거짓된 시도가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자, 놀랍게도 이 사건이 에베소 전 지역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다 두려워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이 찾아오면서 자복하며 그들에게 이 복음을 영접하는 동안 무슨 일이 있게 되었는지 간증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기록해 줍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울의 사역으로서 나타난 놀라운 사건을 또 기록해 줍니다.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한두 사람들이 아니었던가 봅니다. 그 사람들이 모두 지난날 잘못 행하며 거짓, 거짓되게 행했던 그 마술에 종사하는 그 모든 일들을 그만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보던 책들을 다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불태워버리는 사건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많은 양이라는 뜻이겠지요. 이렇듯 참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분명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한 사례들은 교회 역사상 수많은 보고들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찰스 피니나 요한 웨슬리의 사역에서도 그들이 복음을 전한 곳마다 술집과 같은 이 유흥점이 없어졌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여기 에베소에서도 그런 일들이 생긴 것입니다. 여기 이십 절에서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에베소에서 있었던 놀라운 선교 부흥의 역사를 이렇게 일단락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여기 이 복음의 역사로 말미암은 놀라운 일들과 같이 참 복음과 진리로 인해서 우리, 우리의 속사람의 본성으로부터 변화된 놀라운 삶과 마음의 태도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